예, 서울시립대 보겠습니다. 어, 최저가 스포츠과학인데 예체능이니까 조금 감안해야 되겠죠. 다음 중어중문, 그 다음에 신소재공학과. 어, 경쟁률하고 충원하고 환산 점수까지 보시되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시작합니다. 서울시립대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나오죠. 그 다음에 첨단 융합학부, 그 다음에 도시사회학과, 그리고 자유전공학부는 다른 대학들도 그렇지만 조금 아래쪽으로 이번 입결이 됐습니다. 어, 다른 선택지가 많아서 그럴 거예요. 그 다음에 국어국문, 그 다음에 인공지능, 그 다음에 건축공학, 건축학부도 있죠. 조금 중하긴 한데 이런 좀 인기 있는 과가 가끔씩 이렇게 아래쪽으로 좀 처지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. 다음에 생명과학, 공간정보, 영어 영문, 물리, 수학, 그리고 화학공학과, 화학공학과 딱 중간쯤 있죠. 평균이 팔십팔 점 육일이니까 팔십구 퍼센트 이상인데, 어, 그러면 이 등급이거든요. 엄청 잘하는 겁니다. 다음에 철학, 경영, 철학과도 팔십구 점 삼삼이죠. 오, 대단해요. 다음에 전자전기, 그리고 전통의 강학, 그죠? 세무, 그 다음에 기계정보, 그리고 건축학 전공도 있고 조경학과, 그 위에 융합응용화학과, 그리고 어느 대학이든 상위를 권을 형성하는 통계, 통계 아주 좋아요. 그 다음에 교통공학, 인공지능, 그리고 국사학과, 그렇죠. 환경공학부, 컴퓨터공학부, 그리고 도시공학, 도시행정, 오, 간판이죠. 그 다음에 지능형 반도체, 환경원예, 국제관계, 행정, 토목, 그리고 자유전공학부까지. 이번엔 자유전공학부가 맨 top 어, 형성했습니다. 그래서 자유전공이 몰릴 때 확 몰리고 빠질 때는 쭉쭉 빠지고 그러거든요.